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날이 9월 13일 토요일입니다. 보이시나요? 요거는 무통주사입니다. 무통주사. 요건 뭐 일반적으로 하는 수액이고요. 자, 줄 따라 내려오면은 제 팔에 딱 봐도 아파 보이죠? 이쪽 오른발은 멀쩡한데 왼발은 어제 수술을 했어요. 왜 했냐면 다쳐서 수술한 건 아니고 작년 3월 16일 날에 제가 전동휠을 타다가 넘어져서 이쪽에 정강이뼈, 영어로는 clavicle, fracture는 골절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위는 원위부, 경부, 경골, 원위부가 골절이 뚝 돼가지고 요 무릎을 관통을 해서 금속정을 박았습니다. 그 수술을 하고 이제 1년 반 지난 시점, 지금 9월이죠. 어제 속 시원하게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다행스럽게 일 못 나가서 배가 아팠는데 비도 또 솔솔찮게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속 시원하게 금속정 또 제거하고 당분간은 저의 그냥 라이프를, 병원 라이프죠. 병원 라이프를 살짝 찍어보고 있습니다. 병원 오면 다 머리도 감지 못하고 세수하기도 귀찮고 완전 자연인이죠, 자연인. 눈곱도 안 뗐어요 지금. 어제 2시에 입원해가지고 밥만 먹었습니다, 밥만. 근데 하도 답답해가지고 병원 옆에 아주 가까운데 CU 편의점이 하나 생겨서 여기 또 아주 다행스럽게 벤치가 있어서 앉아가지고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병원에만 있으니까 아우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산재로 들어가 있어서 1인실, 2인실은 보상 못 받으니까 8인실로 들어갔는데 사람도 많이 입원을 해서 안에 조금 있기에는 좀 불편해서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그냥 지나가는 행위는 없는데 이제 여기 한 분 보이네요. 그냥 지나가는 차 이렇게 보면서 그냥 눈으로 힐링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아주 그냥 약간 흐리지만 공기는 아주 맑아요. 어쨌든 말이 주저리 주저리 많았는데 빨리 회복해야죠. 전동휠이 너무 타고 싶어요. 저는 직장 다니면서 이 남의 차를 타는 대리운전 알바를 가끔씩 하고 있는데, 전 전동 휠을 사기 위해서 거의 대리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대리해서 번 돈 다 제 용돈이거든요. 와이프도 그래서 제가 과하게 전동휠을 사도 뭐라고 안 합니다. 금융치료를 해주면 되거든요. 빨리 나가서 이 몸이 빨리 퇴원하고 몸이 좀 튼튼해지면 빨리 나가서 밤공기 마시면서 전동휠도 타고 싶습니다. 오늘은 수술 1일차라 퇴원은 한 3일 정도 있다가 할 것 같고, 한 보름 정도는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 가운데 이 관통을 해서 쇠 막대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막대기가 거의 10T 정도, 약 1cm 정도 두께의 티타늄 쇠기둥이 들어갔다 그 자리가 빈 공간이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안정적으로 이제 좀 제가 안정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제가 저의 삶을 주절주절 얘기하는 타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잠깐 나가서 수다 좀 잠깐 떨어봤고요. 몸이 또 점점 회복하면서 또 다른 재밌는 얘기거리를 좀 만들어 보면서 동영상을 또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의 잡다한 이런 수다를 떨어주는 이런 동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빨리 몸을 회복하고 복귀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끌게요. 뿅뿅.